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역시나 발매 소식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늦어졌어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정보를 조금 느리게 전달을 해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번 달도 역시나 굵직한 모델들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늦어진 만큼 바로 시작하도록 하지요. 11월 첫 번째 발매 모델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마이클 조던이 2009년 명예전당에 올라서 했었던 연설의 마지막 문장이었던 Limits like fears are often just an illusion을 모티브로 한 피어리스가 11월 2일 발매되었습니다. 시카고에서 UNC로 이어지는 colorway와 에나멜 소재, 그리고 발목의 wing 로고의 볼록이 마감까지 상당한 존재감과 완성도로 조던 1 매니아들을 자극시켰죠. 조던 1 피어리스는 바로 여기 신사용 채널에서도 리뷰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지금 이 발매 정보를 정주행하시고 피어리스 리뷰까지 독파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작년 출시된 이후 몇 가지 colorway를 이어가고 있는 나이키 에어 피어 오브 갓 1이 오트밀 컬러로 새롭게 단장해 11월 2일 발매되었습니다. 다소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제리 로렌조 특유의 간결한 디자인과 늘어지는 긴 shoelace로 많은 스니커헤드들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제 건 없습니다. 지난달 소식이 뜸했던 아디다스가 이지 500으로 11월에 첫 문을 두드렸습니다. 출시 이전 떠돌던 루머 이미지로 자색 고구마라는 별명을 얻은 이지 500 소프트 비전은 우려와는 다르게 파스텔 톤의 핑크 컬러로 무드 있는 colorway를 완성했습니다. 코르테즈 장인 켄드릭 라마가 이번엔 리액트 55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했습니다. 화이트부터 블랙까지 이어지는 무채색 계열의 colorway지만 갑피의 대리석 패턴으로 심심함을 지어냈죠. 리액트 폼 역시 흩어지는 painting으로 강조를 했으며 더 이상 출시되지 않는 리액트 87의 아쉬움을 달래주기에 충분합니다. 미국의 고급 백화점인 노드스트롬의 creative project 부사장인 올리비아 킴이 재해석한 에어 조던 4 레트로 노 커버 모델이 11월 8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갑피 전체를 감싼 송치 가죽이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women's로는 처음으로 점프맨이 아닌 swoosh가 heel cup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Women's 라인으로 전개되어 다소 아쉬움이 남는 모델이죠. 산뜻한 colorway의 에어 조던 5가 11월 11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야자수를 모티브로 한 패턴의 화이트 가죽이 갑피를 감싸고 있으며 블랙과 민트 컬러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슬램덩크 서태웅 신발로 더 많이 알려진 에어 조던 5는 2020년 30주년을 기념해 특별한 모델이 발매될 예정이니 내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홍콩 배우 진관희의 클랏과 에어포스 1 로우 콜라보 모델이 11월 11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실크 소재를 사용한 로얄 블루 컬러의 갑피에는 전통적인 패턴이 들어가 새로운 느낌을 자아내죠. 또한 기묘한 이야기 라인업처럼 갑피를 그을리면 내피가 드러나는 이중 레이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스답지 않은 비싼 가격이지만 지갑을 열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네요. 지난 9월부터 벌써 세 번째 발매 정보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오프화이트 베이퍼 스트릿이 11월 14일 진짜 발매될 예정입니다. 계속된 발매 연기로 사진만 주구장창 유출돼서 더 이상 새로울 것도 없지만 버질 아블로의 손길이 닿았다는 이유만으로 기다리기엔 충분합니다. 로스앤젤레스 기반의 디자이너 멜로디 에사니가 재해석한 에어 조던 1 미드 피어리스 모델이 11월 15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좌우 각기 다른 mismatch colorway와 midsole에 쓰여진 문구, 시계 모양의 듀블렛까지 독특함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 모델은 이번 피어리스 원스 컬렉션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모델입니다. 현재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아티스트 트래비스 스캇이 다시 한번 에어포스 1에 손을 댔습니다. 부위별로 다른 소재와 다른 패턴을 이어붙이고 heel cup의 스트랩, shoelace 커버 등 전에 없던 혼란스러운 디자인이지만 특유의 컬러감으로 이들을 모두 한데 어우러지게 만들었습니다. 10월 스캇 조던 6에 이어 11월도 스캇의 달이 될 것 같네요. 이 모델이 이지부스트 380이 될지 350 버전 3가 될지는 아직 확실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발매 일정은 11월 16일로 정해진 모양입니다. 처음 유출된 이미지 이후 극명하게 호불호가 갈렸던 이 신발이 순식간에 조던 브랜드를 절반이나 따라잡은 이지 브랜드에게 과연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공교롭게도 포스 스쿼트과 발매일이 같아 이 둘의 싸움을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뮤지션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거듭난 GD의 브랜드 peaceminus1이 나이키와 콜라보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신발은 에어포스 1으로 데이지꽃 자수와 midsole의 거친 붓터치가 특징입니다. 또한 갑피는 이중 페인팅으로 되어 있어 블랙의 껍질이 벗겨지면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신발 이외에 몇 가지 의류 제품 역시 발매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초 소프트비전에 이어 이지 500 스톤이 11월 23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기존 메쉬 부분을 네오프렌 소재로 바꿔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며 덕분에 스톤이라는 이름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역시나 검솔이 사용돼서 이쯤 되면 카니에는 검솔 성애자가 분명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모델입니다.
진리의 건빨 컬러가 다시 돌아옵니다. 블랙과 화이트 베이스에 레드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에어 조던 1 하이 블루드 라인이 11월 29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컬러의 조합은 멋지지만 라인으로만 들어간 레드 컬러가 다소 호불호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11월 달에도 굉장히 굵직한 모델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예정입니다. 특히나 나이키에서는 에어포스1에 굉장히 힘을 많이 실어주고 있는 분위기죠. 트래비스 스캇, 그리고 클랏, 그리고 peaceminus-one까지 에어포스1 콜라보만 무려 3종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더군다나 이 세 가지 콜라보 모두 거의 대장급의 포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반면에 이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이 붙이는 모습이죠. 지난달에도 별다른 모델 없이 한 달을 그냥 보냈던 이지가 11월 달에는 380이라고 불리우는 새로운 모델을 16일날 출시할 예정인데, 과연 이 새로운 모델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자, 그럼 이번 11월 달도 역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신발 모두 얻어내시기를 바라고, 저 역시도 이 신발들을 모두 리뷰를 해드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드리죠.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